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지난 시간에 의과전문 대학원 입시를 거치지 않고 대학 입학과 동시에 의전원 과정까지 할 수 있는 BS/MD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통합 과정 프로그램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요. 장단점 및 이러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대학들, 특히 미국의 일반 의과 전문 대학원들도 유학생들을 받아들이는 학교가 그리 많지는 않은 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유학생들에게도 이러한 통합 과정 프로그램 입학을 허용하는 학교가 있는지, 그리고 만약 있다면 어떤 학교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러한 의대 통합 과정은요, 비에스엠디만 있는 건 아니고 BA/MD 과정들도 있는데요. 뭐 내용은 거의 동일합니다. 다만 학부 과정이 어, 비에스와 같은 과학 분야라기보다는 BA, 즉 인문학 계통의 학부 교육이 중심이 되어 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통합 프로그램 과정 학생들은 학부에서 비에이나 비에스를 취득한 후에 따로 의전원 입학 절차 없이 바로 엠디, Medical Doctor, 의학박사 과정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통합 과정은요, 학교나 프로그램에 따라서 고등학교 때 응시할 수 있는, 즉 대입 지원 시에 통합 프로그램으로 지원하는 프로그램과 일단은 대학에 응시해서 합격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일 학년 또는 이 학년 때 학교에서 따로 지원을 받는 프로그램들도 있습니다. 이런 대학 리스트는 이따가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죠. 통합 프로그램 학생들은 같은 대학의 의대 또는 같은 곳은 아니지만 같은 학교 네트워크에 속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여러 캠퍼스로 나눠져 있는 SUNY, 뉴욕 주립대나 University of Texas는요, Eastern Virginia 네트워크와 함께 연결된 파트너 대학의 다양한 의과 대학들 중에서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반면에 어, Boston University의 통합 프로그램은 학부와 의과대학 모두 Boston University에서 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BS/MD 같은 통합 프로그램이 의전원 조기 입학 보증 프로그램이긴 하지만요, 일부 학교는 학생들에게 엠캣, 의전원 입학 시험을 응시해서 좋은 성적을 제출할 것과 일정 수준의 지피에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 정확히 이야기를 하자면 조건부 조기 입학 보증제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뭐 어차피 입학 보증이 됐으니까 안심하고 놀자라고 했던 학생들을 무턱대고 의전원에 보낼 수는 없을 테니까 어, 어쩔 수 없는 조치이긴 합니다. 그럼 이러한 통합 과정 프로그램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서 이런 프로그램이 그 학생 본인에게 과연 맞는 프로그램인지를 판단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Medical school, 즉 의과 전문 대학원에 지원하는 것은요, 상상 이상으로 매우 힘들고 스트레스 받는 일입니다. 따라서 장점을 꼽으라 한다면 뭐니 뭐니 해도 이런 medical school 입시 경쟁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겠죠. 왜냐하면 이미 합격된 걸 아는 상태니까요. 또한 이러한 의대 통합 과정은요, 다른 분야나 직업의 탐색을 할 필요 없이 오로지 여러분의 목표인 의사가 되는 꿈에만 전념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또한 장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통합 과정의 장점들은요, 학업에 있어서 다른 전공이나 분야에 기웃거릴 필요 없이 한 분야로의 집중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또한 이미 적응돼서 친숙한 한 학교 시스템에서 공부하는 그런 안정성의 혜택도 누릴 수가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대학원 공부까지 같은 학교 시스템에서 공부하게 되기 때문에요, 교수들과 그곳 시설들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더 잘 알게 되는 거죠. 또한 이러한 BA/MD 또는 BS/MD 통합 과정 중에 어, 팔 년이 아닌 육 년에서 칠 년의 단기 속성 프로그램의 경우에는요, 의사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일, 이 년 이상 단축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빨리 의사가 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부분의 BS/MD 프로그램들이 장학금을 제공하고 있죠. 이전에 방송해드린 미국에서 의사되기 삼 편에서 엠디 피에이치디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엠디 피에이치디의 경쟁이 매우 치열하였지만 대신에 대부분 장학금을 제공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 BS/MD 프로그램에 지원하는 학생들 역시 대부분 극히 뛰어난 학생들이고요. 경쟁 또한 아주 치열하기 때문에 이런 경쟁을 뚫고 들어온 학생들에게 역시 장학금을 지급하지 않은 이유는 없을 것이고, 상당히 많은 프로그램들이 어, 뭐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단점이라 가장 큰 단점은요, 어, 아무래도 팔 년이라는 한 가지 목표를 위해 가야 하는 긴 시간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어차피 각자 다 대학에 갔다가 medical school까지 오려면 팔 년 이상은 당연히 걸리고, 또한 극심한 스트레스가 예상되는 medical school 입시 과정마저 피하게 되는데 뭐 그게 무슨 단점이 될 수 있겠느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고등학교를 막 졸업한 학생들에게 앞으로 팔 년간 무조건 한 분야에만 집중해야 되고 미래 직업 역시도 바꿀 수 없다라는 거는요, 아무리 대학 지원 전까지 충분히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도 일반적인 대학 신입생들이 입학 시 정했던 전공이 졸업 때 바뀌는 그런 변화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 바뀐다는 현실을 비춰봤을 때 학생들이 대학에 가서 실질적인 변화를 겪는다라는 것은 어차피 인정할 수밖에 없고요. 따라서 이러한 변화가 올 때 의대에만 올인해야 되는 팔 년이라는 시간은요, 아무래도 어린 학생들에게는 심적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정 힘들면 다른 목표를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그만둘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의대 공부를 하다가 다른 전공으로 바꾸었을 때 새로 정한 전공에서 요구하는 과목을 듣기 위해서 학기를 더 추가해야 되는 상황도 생기고요. 한 분야에 매진하다가 다른 분야로 바꾸는 건요, 사실 그 자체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생기는 것은 당연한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의 단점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뭐 같은 얘기지만 너무 오래 한 곳에 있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다른 학생들의 경우에는 대학을 졸업하고 의과대학원을 진학하게 되면요, 대부분, 어, 또 다른 도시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죠. 미국 자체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뭐 서부에 있다가 동부로 갈 수도 있고, 동부에 있다가 서부로 갈 수도 있고, 뭐 중부나 다른 데서 아무튼 완전히 다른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지만, 복합 프로그램 학생들의 경우 대부분 같은 학교나 같은 지역에서 육 년에서 팔 년 이상을 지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이러한 제한성은요, 단지 장소에 국한된 것만은 아니라 경험에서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데요. 일반적인 pre-med 과정에서 medical 학교로, medical school로 온 학생들은요, 다양한 학부에서 왔거나 뭐 pre-med라는 게 어떤 정해진 전공은 아니기 때문에 전공이 상당히 다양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다양한 전공에서 왔거나 또는 해외 연수 프로그램 등을 다양하게 경험한 데 비해서 우리 BS/MD 프로그램의 학생들은 정해진 그들만의 코스 일정으로 인해서 이러한 다양한 경험의 기회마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팔 년 코스가 아닌 육 년에서 칠 년짜리의 속성 코스는요, 여름방학마저도 제한이 됩니다. 어, 육 년 과정은 두 번의 여름방학을 전부 다 어떤 학기로 써야 되고요. 칠 년 과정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의 여름방학을 희생해서 그 학기로, 어, 수업을 받아야 됩니다. 따라서 인턴십이나 여행 등의 기회마저도 제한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러한 집중 통합 프로그램들은 어떤 학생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프로그램이 되겠지만요, 또 어떤 학생들에게는 시간과 노력만 허비하는 셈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무리 성적이 우수하고 의사가 될 만한 자질이 있다고 해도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어린 나이에 큰 헌신을 요구한다는 점을 반드시 인지하고, 그러한 십 대가 하기에는 비교적 큰 결정이지만 이러한 도전에 전적으로 헌신할 수 있는지 신중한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모든 의과 전문 대학원들이 이러한 통합 프로그램들이 있는 게 아니고요. 또한 모든 통합 프로그램들이 유학생들을 다 받아들이는 것도 아닙니다. 아, 사실 많은 학교들이 유학생들의 지원을 허락하지 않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래도 유학생의 지원을 받아들이는 통합 프로그램들도 있어서 이러한 대학들을 소개해드리고 오늘 방송을 마치고자 합니다. 통합 프로그램 제공 대학 full list는요, 댓글창에 다 올려놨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여기서는 어, 유학생들을 받아들이는 프로그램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BA/MD 또는 BS/MD 프로그램은요, 고등학교 때 지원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일단 대학에 합격한 후에 일, 이 학년 때 대학에서 학생들에게 제안하는 프로그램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고등학교 때 지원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서 유학생들도 지원 가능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요. 우선은 아, Boston University School of Medicine에서 제공하는 칠 년짜리 속성 프로그램이 있는데 여기 가능하고요. 그 다음 아, 브라운 대학에서 브라운 의전원에서 제공하는 팔 년 프로그램, 팔 년 연계 프로그램에 가능하고요. California Northstate University College of Medicine에서는 육 년, 칠 년, 팔 년짜리 각각의 과정이 있는데 음, 여기서 유학생들은 팔 년 과정에만 어, 지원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Case Western University, Case Western Reserve University School of Medicine에서는 팔 년 프로그램, 팔 년 통합 프로그램에 지원 가능하고요. Howard University College of Medicine에서는 육 년 속성 프로그램 또한 지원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Northwestern University Feinberg School of Medicine에서는 칠 년 프로그램 또는 팔 년 프로그램 둘 다 지원이 가능하고요. Saint Louis University의 팔 년 프로그램에도 지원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마스 제퍼슨 University와 Penn State의 연계 통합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칠 년 속성 프로그램으로 유학생 지원이 가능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University of Connecticut의 School of Medicine의 팔 년 프로그램도 지원 가능한 것으로 나와 있고 University of Rochester School of Medicine and Dentistry 아, 의과대학원과 치과대학원의 팔 년 통합 과정이 어, 고등학교 때 지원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서 유학생들도 지원 가능한 프로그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 대학 입학 후에 일, 이 학년 때 대학에서 학생들에게 제안하는 프로그램으로서 유학생들도 지원 가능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아까도 소개해드렸지만 보스턴 대학의 Boston University의 School of Medicine에서 제공하는 아, 아까는 칠 년 속성 프로그램이었습니다만 이 프로그램은 팔 년 프로그램입니다. 팔 년짜리 Boston University School of Medicine에서 제공하는 아, 통합 프로그램이 있고요. 아, Rutgers와 New Jersey Medical School의 칠 년 속성 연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아, 또한 아, Rutgers Biomedical and Health Science와 Robert Wood Johnson Medical School의 아, 칠 년짜리 속성 연계 통합 프로그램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Tulane University의 School of Medicine에서 제공하는 팔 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리스트는 이천이십 년까지 업데이트한 자료였었는데요. 어, 유학생들의 지원 가능 여부는 학교 내부 사정에 따라서 수시로 바뀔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어, 지원하시기 전에 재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학교들이 유학생들에게는 merit base의 장학금을 지급하는 경우가 많아서 학비를 커버할 만한 재정 보증서를 일단은 제출을 하셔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에 대한 준비도 함께 하셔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고요. 감사합니다.